카페인 섭취가 많을수록 체내 소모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저처럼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부족하기 쉬운 꼭 기억하세요. 안녕하세요. 약에 솔직한 약사 현약사입니다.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영양 성분이 마그네슘입니다. 약방의 감초 같은 미네랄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에는 약국에 오시는 분들도 이 마그네슘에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전에는 뼈 건강을 챙기려고 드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수면장애, 신경안정, 근육이완 등등 다양한 목적으로 마그네슘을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발표된 질병관리청의 건강영양조사 분석 결과에 따르면 한국인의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마그네슘의 평균 필요량을 채우지 못하고 있다고 하니까 별도로 보충이 꼭 필요한 현대인의 필수 미네랄이라고 봐야겠죠? 오늘은 그래서 현약사의 애정템인 마그네슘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네 번째로 많은 필수 미네랄인데요. 절반 이상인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뼈와 치아에 존재합니다. 이 마그네슘은 체내에서 삼백오십 가지가 넘는 효소의 화학 반응에 관여하는데요. 에너지 대사와 영양 대사에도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인스턴트 식품, 배달 음식, 초가공 식품을 많이 먹으면서 마그네슘 섭취량이 줄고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마그네슘이 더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현대인들에게 점점 부족해진 미네랄이기도 하죠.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식욕저하, 구역, 구토, 피로감, 허약감 등이 나타날 수 있고요. 심하면 불안이나 불면 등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단순히 근육 경련이나 떨림을 넘어서 심장 문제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폐경 이후 여성들의 골다공증 발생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마그네슘은 녹색 잎채소, 콩과식물, 과일에 많이 들어있는데 현대인들은 끼니마다 이런 걸 챙기기도 쉽지 않고 정제식품과 가공식품 섭취가 많으니까 마그네슘을 영양제로 보충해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그네슘이 근육 이완과 에너지 생성에도 관여하기 때문에 저는 근육 영양 성분이에요 라고 설명드릴 때도 많은데요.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피로감이 심한 분들, 체력이 떨어진 분들, 잔병치레가 잦은 분들도 따로 챙겨주시면 좋고, 쥐가 잘 나거나 근육 경련이 잦은 분들, 신경통으로 고생하는 분들께도 마그네슘 영양제를 추천해드립니다. 또 당뇨 환자분들 중에 마그네슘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요.
마그네슘은 인슐린 분비와 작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뇨병 증상이 있는 분들은 마그네슘이 부족하지 않게 채워주시고, 폐경 이후 골 감소가 걱정인 여성분들도 칼슘과 함께 마그네슘을 필수로 챙겨주세요. 그리고 마그네슘은요, 전통적으로 천연 신경안정제라고 불릴 만큼 안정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불안하거나 불면이 있는 분들이 꾸준히 마그네슘을 섭취하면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도 합니다. 자, 두말하면 입 아픈 마그네슘! 어떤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이것저것 먹고 있는 영양제가 많은데 마그네슘까지 챙기려면 약을 한 움큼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불평하시는 분들, 자, 집중해주세요. 앞서서 마그네슘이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이라고 했죠? 그래서 똑똑한 제약사들이 이 마그네슘에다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비타민 B군을 잘 배합한 제품을 만들었더라고요. 우선 비타민 비 식스인 피리독신은 마그네슘의 체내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B군에는 신경비타민으로 불리면서 신경회복에 도움을 주는 성분도 있어서 신경통이 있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여기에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되는 감마오리자놀이나 항산화 효과가 있는 비타민 E도 들어있으면 더 좋겠죠? 피로감이 심하다면 활성형 성분인 벤포티아민이 들어간 제품을 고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다 갖춘 제품이라면 피로감 개선, 에너지 대사, 혈액순환, 신경 통증까지 한꺼번에 챙길 수 있겠죠? 이렇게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 원, 비 식스 같은 비타민 B군, 감마오리자놀, 비타민 E를 잘 배합한 복합제는 주로 일반 의약품으로 나와 있는데요. 의약품은 식품과 달리 효능 효과가 명확하게 표기되어 있고 안정성이나 안전성, 품질 관리가 까다롭기 때문에 보다 안심하고 복용할 수 있습니다. 또 열두 살 이상 복용 가능한 제품은 마그네슘 소모가 많아지는 성장기 청소년부터 스트레스가 많은 갓생을 사는 청년층, 만성질환과 혈액순환, 갱년기 장애로 고생하는 중장년층과 노년층까지 안전하게 필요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저도 매일 마그네슘 영양제를 먹고 있는데요. 카페인 섭취가 많을수록 체내 마그네슘 소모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저는 커피 러버라서 더더욱 이 마그네슘을 보충해 주려고 노력하는 편인데요. 저처럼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부족하기 쉬운 미네랄 마그네슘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올바른 약 복용을 추구하는 약에 솔직한 약사 현약사였습니다.